아, 진짜 못한다. 와.
아! 아! 어, 저기 있다.
근데 진짜 왜 이렇게 못해?
잘 숨어 있어라.
선배님 이 층이세요? 선배님 이 층이십니까?
아니, 나 바깥에 있는 애 하나 잡았거든? 마무리하고 얘 거 뺏어 먹고 올게. 살리겠지, 친구가? 안 살리네? 아이씨, 내 킬 뺏겼어.
아싸, 나 한 명 죽였어요. 선배님, 저 한 명 죽였어요. 안 올 것 같죠? 이거 먹어도 될 것 같지?
아, 발소리 난다. 저 풀인가?
무서워. 못 먹겠다. 어떡하지?
발소리 나는데?
내 발소리 아니에요?
아니야, 나 밖에 있어. 밖에를 정리하고 들어왔어. 아니, 풀 썼어요. 풀 왔다 갔다 하길래. 너 같이 다녀야 돼. 이제 여기 숨어있는 애들 한 네 명 있을 거야.
카바이지.
발소리 난다. 여기 있다. 기절시키고. 친구가 살려주러 오면 친구 죽여야지. 구십일 년생 잡았네.
저, 저 팔 배율 두 개 있어요.
팔별 안 써. 나 있는 데로 와봐. 아, 너 이 층에 있니?
네.
어. 헛된 기대 같은 거 하지 마라. 오 탄 없나? 아, 오 탄이 없네. 아, 망했다.
오 탄 있는데.
아니, 아니, 오 탄이 아니라. 큰일 났다.
칠 탄도 있는데.
칠 탄 말고 샷건 총알이 있어야 돼. 아, 이거 숨어 있을 텐데. 이 층에 아무도 없어?
응.
이 올라가도 돼? 이 층에?
네. 저, 저 믿고 오세요.
희한하네.
어, 소리 들린다.
어딨어? 됐어, 다 먹었어, 나. 풀 파밍.
이 층 오는 것 같아. 이 층 오는 것 같아.
진짜?
왔다, 왔다.
기다, 기다, 기다. 숨어있어, 숨어있어.
아니다.
싸우지 마.
선배님인가? 선배님 아닌가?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숨어있어. 아, 내 뒤에 쐈다.
어, 무서워서 못 나가겠는데?
아니야, 일 층이야. 일 층이야. 이제 이 층 올라가려고 그런다. 가만히 있어봐. 발소리 나. 얘도 기절. 얘도 기절. 얘도 기절. 하나 또 있어. 야, 근데 우리 가야 되는데. 아이씨. 애들 자꾸 나오네, 이렇게. 미치겠네.
아, 눈 아프다.
어, 저기 사람 뛴다. 이백십 방향.
어디가?
보이지? 왼쪽에, 왼쪽에, 왼쪽에 보이지? 왼쪽에. 쟤네 지금 차 쏠려고 그랬어. 자식들 건방지게.
어디가 보여?
야, 여기로 들어가 있어. 저기 있어. 온다. 아, 저거 잡아야 되는데, 저거. 아씨. 요 컨테이너 끝에 있거든?
아!
하나 기절이고.
아! 아, 누가 나 쐈니?
이제 시간만 끌면 저 녀석이 바쁘지, 지금? 많이 바쁘지? 친구 살려야 되니까. 안 싸워줄 거야. 안 싸워줄 거야. 마음 급하게. 친구 기절해서 어떡할래?
어, 저기 있다.
어. 난 안 싸워줘. 친구 죽었다. 나 안 싸워줄 거야. 싸워. 아니, 그걸, 아, 아니, 가만히, 왜, 왜 그런 거냐?
아씨.
왜 그런 거야?
아, 아, 잘하는 모습 보여주려고 그랬지.
아니, 그냥 잡으면 되는데.
아니, 나도 좀 쏘고 그래야 재밌지.
아니, 쟤네가 자리를 잡고 있어가지고 무작정 나가면 안 되는 것을 내가 기다리라 했잖아. 그래서 예상치 못한 반응. 좋겠다.
응?
아, 칠 킬 했다니까 어우 잘하나요 이게 아니라 좋겠다. 전혀 예상하지 못한 반응. 여기서 좀 남았을 때 바로 바로 하나 먹어줘야 피가 조금이라도. 어? 일로 와라. 어? 자빠졌다. 와, 대박. 자빠졌다. 기절했다. 뭐야, 서비스야 뭐야? 뭐야 이거? 친구 없다 두고 혼자 방향이 어디지?
야, 이거 안 죽는다고 인간적으로? 이거 안 죽는다고? 아, 이건 좀 너무했다. 이거 안 죽으면 말도 안 되지. 아, 이건 좀, 이건 좀 너무했지. 이건 둘 다 죽어야지. 아, 이건 둘 다 죽어야지. 하나 죽었네? 뺏겼네, 킬.
왜 저래 또.
하나 어디 갔지? 아, 저 들어갔나 보다.
아, 진짜 못한다. 와, 진짜.
아, 뒤에서 차가 가가지고 급했어, 마음이. 아씨. 구독하세요. 구독 안 하시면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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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 하트.